네, 안녕하세요. 오공주 차트룸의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팔월 삼일, 네, 팔월 삼일 목요일이고요. 와, 벌써 한 주 금방금방 갑니다. 자, 목요일이고 장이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께 찾아뵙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공주 차트룸은 종목을 추천하거나, 네, 뭐 사라 마라 이런 걸 안 합니다. <laughs> 네, 하지만 시장에서 여러분들의 뒤통수를 노리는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을 조심하고 대신 이런 애들한테 당하지 마시라고 실력을 기르라, 공부를 하라는 잔소리 정도는 합니다. <laughs> 네, 종목을 네, 추천하거나 이러는 그 카톡방 뭐 이런 것들을 하질 않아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실 겁니다. 자, 스스로 하시란 얘기입니다. <laughs> 네, 하지만 제가 그래도 경험을 어, 갖고 이 시장에서 한 이십여 년, 거의 삼십 년 가까이 주식시장을 봐왔는데, 그러면서 일도 하고 있는데, 그런데 네, 이 정도만 알아도 우리가 시장에서 뒤통수는 맞지 않겠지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네, 경험을 공유하는 그 용도로 저는 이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고, 어느새 네, 여러분들, 이걸 듣는 여러분들, 네, 육천 명 가까운 분들이 이제 순증, 순정, 예, 어, 충성, 네, 리스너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저를 좋아, 좋아하는지 아닌지 모르겠고, 네, 어쨌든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생겼다는 게 저는 참 뿌듯합니다. 그래서 저는 더더욱, 예, 시장이 안 좋아도 하기 싫어도, 그렇죠. 시장 안 좋으면 하기 싫잖아요. 그래도 저는 찾아옵니다. 왜? 제 목소리를 기다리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요. <laughs> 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장이 좋건 안 좋건 우리는 이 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잖아요. 여기를 살아가야 되죠. 그러니까 매일매일 하루를 체크해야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네, 오늘 하루 기분 좋았다. 그래서 기고만장하고, 오늘 하루 기분 나빴다. 그래서 좌절하고 포기하고 그러나요? 아니죠. 자, 매일매일 하루하루 찾아가는, 네, 찾아가는 <laughs> 매일매일 하루하루, 네, 우리가 겪어가는 그런, 어, 시간들을 체크는 해놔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지 오늘의 흐름을 보고 내일을 예상하고 내일을 준비하고 대응하는 거 아닐까. 사는 거나 주식시장이나 똑같다. 거의 비슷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죠? <laughs> 네. 자, 어쨌든 오늘도 보기 싫은 시장입니다. 어, 이천육백오십을 돌파를 하고 하자마자 떨어졌어요. 자, 이거를 한번 우리가 좀 재밌게 얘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재미없는 하루지만 항상 잘 보면 이 고점을 돌파한 날, 고점을 돌파하거나 경신한 날, 네, 그 전후로 보면 바로 떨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바닥에서 올라오면서 네, 계속 도전을 하고 밀리고 지지하고 올리고 이게 반복되는 거잖아요. 자, 그렇다면 어느 정도 예견은 됐어요. 여기를 생각보다 너무 빨리 올라갔습니다. 저는 좀 여기서 박스를 단단하게 이렇게 만들고 갈 줄 알았는데 빨리 올라갔으니까 빨리 일단 진정시켜야죠. 그쵸? 자, 코스피의 뭐 valuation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우리 지금 실적이나 이런 것들은 이 이천육백오십을 하기에는 버겁습니다. 하지만 이천육백오십을 향해 가는 거, 이천칠백을 향해 가는 거, 이건 뭐다? 실적이 저점을 통과하고 있다, 개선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예, 이렇게 보시는 게 나아요. 그 과정에서 당연히 누군가는 저점 잘 잡아서 고점이 오면 팔고 싶은 욕구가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차익 실현도 나오고, 우리도 외국인도 그런 거고, 또 대외적으로 공교롭게도 이 차트의 움직임이 저는 뭐 음모론자 뭐 이런, 예, 그런 건 아니지만 교묘하게도 절묘하게도 맞아 떨어져요. 뭔가 안 좋은 게 똥 나옵니다. 자, 오늘 안 좋은 거 나온 건 뭐죠? 이미 오늘 아침에 새로 나온 게 아닙니다. 미국 신용등급 강등은 어제 나온 거예요. 근데 어제 오전에 해, 어, 소화를 하고, 네, 어제 과하게 좀 떨어졌습니다. 근데 그 신용등급 강등, 여러분들 뉴스 잘 보셨죠? 네. 피치라고 이제 삼 대 평가회사 중에 하나인데 제일 좀, 어, 삐리리한 놈들인가 봐요. 이 신뢰도를 못 얻는 그런 회사인데, 네, 걔네들이 뜬금없이 부채한도 협상에 대한 거를, 네, 예전에 미국의 부채한도 협상, 제가 이제 정치적으로 합의할 거다 그랬잖아요. 그때 잡음이 생긴 걸 트집 잡아서 그때 경고를 한번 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와서 등급을 <laughs> 떨군 겁니다. 그래서 다들, 네, 콧방귀도 안 껴요. 뭐 이거 제한적일 것이야. 네, 어, 제이피모건, 네, 우스꽝스럽다, 뭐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그 제이미 다이언가요? 뭐 그 뭐 월가의 황제인지. 네, <laughs> 네. 자, 어쨌든 우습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옐런 재무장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얘기를 했고, 네, 제한적이다. 뭐 별일 없다. 네, 미국이, 어, 지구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인데 뭔 멍멍이 소리냐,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런데 왜, 왜 하필 엄한 우리만 이런 젠장. <laughs> 우리는 그동안 올라온, 어, 이차전지에 대한 것들, 네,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는 명분이 필요한 게 <laughs> 이게 이 흐름 아니었을까? 그래서 막, 예, 차익 실현도 내밀, 어, 내, 내던지고 있고, 반도체, 아, 이게 반도체가 좀, 어, 문제라면 문제죠. 삼 점 팔 퍼센트 급락이 나왔죠. 네, 삼 점 팔 퍼센트. 이렇게 쭉, 예, 다, 이건 다우군요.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네, 이렇게, 네, 쭉 빠졌습니다. 음.
그럼 여기까지 깨지지만 않으면 삼천육백 정도 깨지지 않으면 괜찮아요. 네, 옛날 최양락 아저씨가 그러죠. 괜찮아요. 올라갈 때 되면 올라가겠죠. 네, 그쵸. <laughs> 네, 여러분들이 오늘 또 스트레스 받을까봐 좀 제가 오버해서 얘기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괜찮아요. 여러분들 이 과정들 다 겪어온 거 아닙니까? 오늘 왜 떨어졌는지 뭔 이유가 필요해요. 자, 수급 보세요. 외국인 기관 엄청 제껴요. 네, 팔아 제껴요. 자, 그런데 기관이 코스닥은 받쳐줬습니다. 네, 그 선물 만 육천 개 자꾸 던져요. 이 자식들이. 환율 오릅니다. 일이구구 점 어쩌고저쩌고. 네, 이런 시장이 가기가 좀 애매했습니다. 근데 코스닥으로는 왜 올랐을까요? 여러분들 초전도체, 이게 진짜 신빙성? 아니, 그러니까 신빙성이라고 보다 현실성. 네, 있습니다. 그렇지만 먼 미래죠. 네, 전기차를 우리가 탈 거라고 생각했나요? 근데 현실로 왔죠. 이 기대감이 지금 시장에 네, 오는 것 같고, 또 시장이 지금 개인들이 돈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밈 현상이라는 것처럼 지금 쏠림이 아니라 그냥 몰림 현상입니다. 야, 이거 좋대 이러면 우르르르 갑니다. 네, 이거 우르르 효과라고 해야 되나? <laughs> 네, 그런 시장이 돼버리다 보니까 한쪽으로 자꾸 기울고, 그러니까 우리가 배 타고 가다가 어, 순항을 하고 있는데 한쪽으로 야 저쪽이 더 이쁘다 해서 오른쪽 현으로 쭉 가고, 좀 이따 좌현으로 쭉 주르르 오고, 막 이런 게 반복되는 겁니다. 그냥 쉽게 표현을 하자면. 자, 그렇지만 이 시장이 지금 실적을 발표하는 시장이잖아요. 실적 시즌이고, 그럼 실적이 기본입니다. 주식은. 네, 실적이 기반되는 애들은 그래도 제자리 잡고 올라옵니다. 지금 공부하던 것들이 미끄러졌다. 여러분들 아무 이유 없이 미끄러졌다? 네, 내 거만 안 가? 이거 아닙니다. 네, 니 거, 내 거, 옆에 거, 제 거, 나도 모르는 저놈 거, 그놈 거 다 안 가요. 네, 한쪽으로 뭐 초전도체, 초전도체 한다 그래서 그거 쫓아가봤자 네, 물립니다. 어디서 나와야 될지 몰리고 그냥 그건 도박이, 도박이 되잖아요. 그런 거 조심하세요. 네. 자, 이구산업이 <laughs> 네, 구리인데, 네, 이전에 네, 구리 관련해서 이슈로 올라온 것보다 더 세게 여기를 빠르게 통과를 해버렸어요. 자, 그리고 네, 뭔가 좀 아닌 것처럼 나오고, 그 뭐 퀀텀 에너지라는 뭐 그 회사의 홈페이지 가보니까 어, 삼성하고 협력도 제대로 한 것도 아닌데, 화학연구소하고 한 것도 아닌데, 네, 그냥 로고를 붙여놨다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쭈르륵 빠지고, 또 어디서 유명한 교수가 이거 가능하다 하면 쭈르륵 오르고, 변동성이 엄청 심합니다. 네, 여기저기 연결이 됐던 애들, 네, 한, 어, 하나를 예를 들면 한양이엔지, 네, <laughs> 이거 보세요.
쭉 오르락 내리락 아주 그냥 가관입니다. 오랫동안 이거 물렸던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네, 탈출했을 겁니다. 탈출을 해야죠. 이럴 땐 탈출하는 겁니다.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네, 제가 아는 분 중에 네, 다행히 네, 여기서 탈출하신 분이 계십니다. 어우, 제 기분이 더 좋더라고요. 자, 이거 이런 흐름을 보인 것들이 많았습니다. 초전도체로 무슨 매출을 올린 애들이 없어요, 여러분들. 네, 그거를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엘에스전선, 네, 이거는 대놓고 작업한 거죠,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엘에스전선 잘, <laughs> 오공주에도 많이 나왔던 거고, 자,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강하게 또 하락, 급락, 또 상한가, 급락, 쉬고 빵빵. 네, 얘도 뭐 초전도 뭐 어쩌고 송전 기술을 갖고 있는 뭐 어쩌고저쩌고 합니다. 네, 추진 중이랍니다. 추진 중. <laughs> 이런 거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운 좋게 들어갔다면 먹고 빨리빨리 나오는 게 저는 좋다. 이런 예식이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시장에서 관심 있게 봐야 될 건 뭡니까? 네, 코로나. 네, 코로나 진단키트. 씨젠, 수젠, <laughs> 네, 그리고 랩지노, 휴마, 네, 아이고, 휴마시스죠? 휴마시스. 네, 이런 애들. 자, 보세요. 근데 움직인 자리가 어딥니까? 바닥에서 제대로 된 이격도 없이 그냥 갑자기 뜬 거죠. 네, 씨젠. 얘마저도입니다. 이 좋은 회사도. 네. 근데 얘네들은 단물씀을 다 빼먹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저 위에서 다 물려 있어요. 자, 지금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변에서 코로나 걸린 사람들 좀 있나요? 그리고 백신 맞는 사람들 있나요, 요즘에? 요즘 백신 맞나요? 안 맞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안 맞고, 코로나 걸려봤더니 별로 안 아팠어요. 물론 초기에 걸린 사람은 더럽게 아팠어요. 저, 제 친구, 네, 죽을 뻔했대요. 네, 저는 신종 플루를 걸려봤는데 코로나를 저는 얼마 전에 걸렸었잖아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십이월에. 네, 안 아팠어요. 차라리 감기가 더 아파요. 지금 여름에 감기가 더 아프대요. 그러니까 주변에 이런 걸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극장 가죠, 요즘에. 네, 극장에서 마스크 쓰는 사람이 있어요? 지하철에서 마스크 쓰는 사람 있어요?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네, 저처럼 네, 깔끔한 사람만. <laughs> 농담이고, 네, 저는 그래도 좀, 예, 본업이 있으니까 마스크 쓰고 다닙니다. 네, 혹시라도 남에게 피해를 줄까봐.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벌써 우리 일상에서 없는데 겨-, 다시 격리 또 시키겠어요? 네, 그러니까 약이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수혜를 받는다? 아니라고 봅니다. 이거 그냥 몰림, 밈 현상이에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빠르게 내가 대응할 수 있는 분들 아니면 저는 네, 구경만 하시란 얘기하고, 그 와중에 내가 저번엔 살려고 했던 이차전지 비싸 보여서 못 샀어? 조정한다? 그거 보시면 돼요. 반도체 조정한다? 그거 보시면 돼요. 저점 잡는지를 보면 돼요. 자, 그렇다면 네, 네, 코로나 관련 종목은 저는 안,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자, 이차전지에서 오늘 자, 포스코홀딩스가 바닥에서 이렇게 슬슬 네, 끌어올렸습니다. 그럼 얘네들이 여기를 기점으로 바닥 만드는 거 아닐까? 그럼 바닥을 만들 때 오일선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제 보세요. 오늘 뭐 이걸 들어서 공부하고 이런 게 아니라 네, 한번 볼 필요가 있지 않냐 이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비쌉니까? 네, 비싸죠. 비싸더라도 얘가 조정을 이 구간에서 하면 단단해지죠. 그럼 백이십만 원, 백십만 원 단단해지면 그 다음에 백오십을 노리면서 갈 수 있는 거니까, 고점을 보여줬으니까 뭐 이왕이면 백만 원 깨져서 구십에서 백십 사이에서 바닥을 만들면 더 좋죠. 네, 이런 거를 보시는 게 나아요. 왜? 얘네들은 수주가 네, 있잖아요. 쌓여 있잖아요. 성과가 보이고 있고 챙기고 있잖아요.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 자, 지난 한 이 주 전 주말 얘기 또 해드리는 겁니다. 자, 이런 걸 봐야죠. 그리고 엘지화학. 네, 어제, 어제 대통령이 새만금 가서 네, 썰라썰라 했죠. 네, 그리고 엘엔에프. 네, 그 어제 대통령이 어디, 어, 부스에 들어갔는데 하필 그게 엔켐입니다. 자, 엔켐에 대해서 좀 얘기 좀 드리면, 네, 거래 여기 들어왔어요. 바닥에서 오일선, 백이십일선, 그리고 네, 이백사십 밑에 깔려 있고 저점 잡고 바닥에서 거래 들어와서 상승을 했더니 얘네들이 비더블유인가요? C, 씨비인가요? 발행해버려서 예, 욕을 더럽게 처먹었죠. 그리고 나서 그 과정 소화하고 이렇게 있잖아요. 자, 어제 대통령이 또 여기를 왜 갔을까? 물론 엔켐하고 뭐 그런 건 아니겠지만 예전에는 대통령이 그냥 살짝 네, 가서 네, 기념사진만 찍어도 막 가고 그랬는데 과연 네, 엔켐이 어떻게 움직일지. 얘네들은 그, 어, 새만금에 공장도 만들었죠. 중앙 디엔엠하고 이디엘 다 관계회사들. 네. 그래서, 어, 리튬이온 사업을 본격화하겠다. 그러니까 얘네는 전해핵 만든 애들이죠. 그러니까 내재화를 하는 겁니다. 그, 어, 소재 관련해서. 네, 요거를 좀 잘 체크를 해보세요. 엔켐 공부를, 어, 좀 많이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네, 이거 엔켐 같은 거. 네, 이런 것들을 보면 되지 않겠어요? 네, 여러분들. 로봇 관련주 지금 쉬고 있죠, 오늘. 네, 그리고 이차전지 그렇게 좋아하는 이차전지 에스케이아이. 자, 이거는 어디까지 내려올지. 자, 공부하신 분들은 여기서 이만한 수익을 챙겼죠. 그럼 또 이제, 예, 조정 구간을 기다리면서 체크, 체크, 체크 하면 되는 거고. 또, 네, 상대적으로 못 간 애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네, 흑자 전환하면서 이제 가려고 하잖아요. 네, 여기 뚫었잖아요. 네, 그러면 이 과정이 박스잖아요. 언젠가 그날이 오겠죠. 무슨 날? 여기를 가는 날. 뭐가 필요하죠? 흑자 전환, 에스케이온이 네, 제대로 빵빵빵 가고 미국에서 네, 아이알에이 수에 이제 어, 가시화되면서 잡히고 그리고 상장에 대한 거 쪼개겠죠. 네, 그런 이슈가 나올 때까지 어디까지? 여기까지 올라올 때까지는 네, 계속 웅성웅성 거릴 겁니다. 그 올라와서 신고가 가는 마당에 분명히, 아, 이건 분명히라고 하면 안 되겠다. 엘지 화학이나 엘지 에너지 솔루션처럼 그런 짓을 할 수도 있죠. 그럼 거의 지금 바닥에서 네, 봐둬야 되겠죠. 얘네들도 네, 잘 움직여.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 빼고입니다. 걔는 너무 느려요. 무거워요. 얘는 이번에 네, 탄력을 보여줬습니다. 우리 힘 있어 얘들아 이러면서 네, 이런 것들 봐야 되고요. 또 간만에 어제 이제 게임 관련 얘기 좀 잠깐 하나 했는데 넥슨 게임즈 자 올려놓고 여기 자리 만들어 놨잖아요. 오늘도 끌어올리는 힘을 보여줬죠. 자, 이 구간에서는 여유를 갖고 좀 보셔야 되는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그래도 남아있죠. 자, 그리고 또 이런 애들 신성 이엔지. 자, 아유, 이거 아니구나. 이건 신성 델타네요. 신성 이엔지. 네, 반도체 관련해서 가다가 얘가 초전도가 엮이면서 잠깐 네, 요 시세 나왔죠. 얼마나 thank you입니까? 십오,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시세가 나왔으면. 그럼 다시 네, 노리던 자리로 왔어요. 반도체는 지금 주춤주춤하죠. 그럼 이 오일선이 꺾였죠. 그 오일선이 평탄해지는 과정을 기다리는 겁니다. 뭐를 보고? 마스터 클래스 그 게시판에 삼십 분 봉 보는 거 있잖아요. 체크 체크. 네, 이런 것들 볼 게 있습니다. 많습니다. 자, 마냥 넉넉히 보지 마시고요. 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를 갈고 칼을 갈고 공부를 하십시오. 매일매일 무조건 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모아가는 거를 찾던가. 네, 삼성전자 지금 싸진다고, 오, 이거, 음, 다시 한번, 네, 노려봐야지 하면서 공략 준비를 해도 되고요. 여기까지 떨어지기를 기다려야죠. 네, 안 오면, 네, 내비두고 딴 걸 봐야 되는 거고. 그쵸? 네. 자, 여러분들 힘내세요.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지금 변동성이 너무 심하다고 짜증나죠? 자, 지난 일 년을 기억해 보십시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일 년 전에 어디서 우리가 지금 이 지수 기준으로 보면 어디였는지 일 년 전에 지금 네, 그 근처 지금 도전하러 가는 거잖아요. 파이팅입니다. 시장은 어차피 네, 힘을 드릴게요. 이렇게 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항상 이 과정이 힘들고 요 골짜기가 힘들고 흔들릴 때 아 이거 뭐 내가 어? 콜라도 아니고 탄산을 넣나 왜 이렇게 흔들어? 뭐 이런 것처럼 네, 이 과정이 힘든 겁니다. 네, 짜증내지 마세요. 네, 세상에는 <laughs> 이것보다 더 스트레스 받는 현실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자, 그 현실을 다 극복하고 여기까지 온 여러분들 아닙니까? 힘내십시오.
제가 오늘 드릴 수 있는 말은 이겁니다. 자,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